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보물창고 오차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처녀 마리아의 잉태에 관해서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일곱 귀신 마리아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곱 귀신 마리아라는 제목은 제가 정한 것이고요. 성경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을 고쳐주셨지요. 성경의 많은 곳에서 나병 환자, 맹인, 중풍병자, 혈루증 여인, 손마른 자 등 다양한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이 나음을 받고 깨끗해졌지만 그 이름이 밝혀진 사람은 거의 없지요. 사복음서에서는 맹인 바디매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뿐입니다. 성경에서 귀신을 일컬을 때는 주로 더러운 귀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는 하나의 귀신도 아닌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셨다고 하셨죠. 왜 일곱 귀신이라고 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귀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성경에서 귀신은 사탄, 마귀라는 이름으로도 등장하는데 예수님께서 명쾌하게 귀신의 정의를 말씀해 주신 곳이 있지요. 바로 이곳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사탄은 넘어지게 하는 자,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귀신, 마귀, 사탄과는 다른 것이죠. 계시록에서는
계시록 십육 장 십삼 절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귀신의 영은 더러운 영이고 용의 입, 짐승의 입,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고 그 말은 비진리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병자와 귀신을 쫓아내실 때 오직 말씀으로만 하셨지요. 진리의 말씀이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 그 진리의 말씀만이 우리를 살리시고 그 진리의 빛이 우리 안에 거할 때 더러운 귀신들, 비진리는 쫓겨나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삼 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혼돈, 공허, 흑암의 깊음 가운데 있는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셔서 어둠은 물러가고 그 빛을 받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귀신 얘기가 좀 길어졌죠? 그럼 이제 일곱, 칠에 관해서 살펴볼까요? 성경에서 칠은 영원, 완전, 언약, 그리고 안식을 뜻합니다. 이것은 창세기 창조부터 계시록의 새하늘과 새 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고 언약이며 완성된 하나님 나라이고 그것이 완전한 안식이죠. 히브리어 알파벳은 스물두 개의 글자로 되어 있는데 그중 일곱 번째 글자는 자인이라는 글자고 칼, 검, 전쟁, 왕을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은 성령의 검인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찔러 쪼개어 우리 안에 귀신들인 우상을 제거하시고 안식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진정한 안식은 내 안에 전쟁이 끝난 상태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끊임없이 가나안 일곱 족속과 전쟁을 해야 했고 그들을 온전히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왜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는 다를까요?
이렇게 일곱, 칠은 하나님의 언약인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이고 막달라 마리아의 표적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럼 일곱 완전한 귀신이 쫓겨나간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계속될 삼 부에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후서 말씀을 보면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하세요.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